안녕하세요, 현명한도씨입니다. 오늘 준비한 상품은 우리 홈플러스에서만 팔고 있는 이춘봉의 다음 시리즈, 이것이 리얼 해물짬뽕 이해봉 준비해봤습니다. 이춘봉과 같이 굉장히 싼 가격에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한 봉지 네 개 입해가지고 무려 이천오백 원, 개당 한 육백이십 원 정도라고 어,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역시 아주 값싼 친구인데 한번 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간단하게 두 개만 끓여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준비해 봤습니다. 어, 건미역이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너구리랑 유사한 냄새가 납니다. 어, 어디 건지 말 안 해드렸는데 홈플러스 팔고 있지만 삼양에서 제조했습니다. 어, 짬뽕면 치고는 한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머지, 어, 그런 기타 건더기들은 들어가지 있지 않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야, 맛있겠다. 음. 와. 아, 뜨거워. 음. 음. 생각보다 더 괜찮네요. 국물까지 한번 마셔보겠습니다. 아. 어, 해물의 향이 막 그렇게 깊진 않아요. 진하고 깊진 않은데 고추기름을 넣은 너구리 매운맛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. 네. 근데 이 친구 가성비에 비하면 확실히 이 친구도 퀄리티가 굉장히, 어, 잘 뽑혔다고 생각되어집니다. <clears throat> 향에 비해서는 이 건미역의, 이 미역의 향이 좀 맛에서 느껴지진 않네요. 김치 딱 하나 싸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. 음.
아, 근데 맵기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조금 더 얼큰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 음. 야. <clears throat> 매움은 한 진라면 매운맛보다는 좀 낮은 것 같아요. 그렇게 막 맵진 않은데 매콤함 정도는 있다 정도입니다. 면발도 쫄깃하니 맛있는 것 같고요. 가성비 면에서 참 좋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음, 괜찮네. 아, 하지만 국물은 어, 생각보다 진하진 않다. 음, 약간 새우탕 맛도 나는 것 같아요. 예. 와, 너무 좋아요. 아, 아.
하, 잘 먹었습니다. 자, 오늘 우리 홈플러스에서만 팔고 있는 삼양 우리 이해봉 한번 먹어봤습니다. 이 친구 정말 가격 대비 정말 퀄리티가 좋네요. 예, 어우. 면발도 적당하게 쫄깃하니 맛있고요. 굵기도 괜찮습니다. 조금 더 어, 두꺼우면 좋겠지만 음, 저는 그냥 중간 이 정도도 괜찮다고 보고요. 맵기도 진라면 매운맛보다는 조금 낮은 단계인 것 같습니다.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어, 너구리 새우탕면에 고추기름을 풀어준 듯한 느낌의 어, 짬뽕 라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너구리랑 새우탕면이 생각나는 거면 어, 기본이 된 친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물론 해물의 맛, 이 건미역과 약간 새우 향도 좀 나는 것 같은데 그게 좀 진하진 않아요. 그래서 해물 향을 그렇게 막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 있잖아요. 너무 막 진하면 싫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적정한 어, 라면인 것 같습니다. 특히 짬뽕 라면인 것 같아요. 거기다 제일 좋은 건 가격이 너무 착해요. 어, 네 개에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 건 요즘 물가 계속 오르는데 아주 좋은 친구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안녕!